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아멘. 호세아 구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범죄한 결과 이스라엘이 이방의 포로가 될 것임을 예고하는 전반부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와 포로가 되기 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받을 저주를 설명하는 후반부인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중 전반부에 해당하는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책망하되 그들이 즐거워하던 축제일과 관련해 여러 가지 징벌을 예고합니다. 이 축제일은 포도나 올리브의 수확과 관련된 초막절인 것으로 짐작되는데 이 절기를 기점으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우기가 시작됩니다. 이는 곧 곡식 농사의 파종 시기이기도 했는데 농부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 절기에 이스라엘은 자기 남편이신 여호와를 버리고 다산과 풍요를 준다고 여겨진 바알을 숭배했습니다. 앞에서도 계속 지적되었듯이 이스라엘은 전통적인 여호와 신앙과 바알 숭배가 뒤섞인 혼합 종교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제 호세아 선지자는 그들이 배교하며 환희에 들뜨곤 했던 축제일이 장차 탄식의 날이 될 것이라 선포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원래 어느 때보다 기쁘고 즐거운 때가 바로 추수 때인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기뻐 뛰놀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추수 때에 바알에게 제사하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마치 창녀가 값을 받기 위해 음행하는 것처럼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음행의 값으로 여긴 것은 곡식의 타작 마당에서 얻는 것이기에 추수하여 얻는 곡물들을 가리키는 표현일 것입니다. 사실 모든 논밭의 곡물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바알에게 풍요를 빌며 즐거워한 초막절은 본래 여호와께서 주신 모든 소출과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신 것을 일주일 동안 즐거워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모든 복과 소출을 바알이 준 것이라 여겼습니다. 이 하나님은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이 먹을 것을 내지 못하고 그곳에서 새 포도주를 내지 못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방의 군대를 불러오셔서 이스라엘의 모든 수확을 빼앗아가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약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애굽으로 앗수르로 끌려가 이방인들이 먹는 부정한 음식을 먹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삼 절 사 절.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에서 다시 가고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삼 절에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라는 선포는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백성이 과거 애굽에서 속박되어 살던 시기처럼 다시 인간 제국에게 복종하는 노예 신세로 전락할 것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음행으로 부정하게 되었으므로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살지 못하고 애굽과 앗수르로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땅에서 이방인과 같이 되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이 이방인의 땅에서 이방인들과 같이 섞여 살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거기서 더러운 것을 먹게 된다는 것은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율법이 금하는 부정한 음식을 먹으며 연명하게 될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혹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는 제사를 원하게 될지라도 그들은 더 이상 그렇게 여호와를 예배하도록 허락받지 못할 것인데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장차 드릴 예물조차 이미 더럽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절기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오 절 육 절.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바알이 준 소득이라 여기며 그 소득을 더 얻기 위해 여호와의 절기마다 큰 풍요를 요청하며 간음하던 이스라엘에게 그 소득은 아무런 행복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반드시 죽이기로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스라엘이 멸망을 피한다 하더라도 애굽이 그들을 모으고 놉이 그들을 장사 지낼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호세아는 모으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카바츠와 장사 지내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카바르의 언어 유희를 통해 이스라엘이 당할 죽음의 형벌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타작마당에서 곡물을 모으고 즐거워하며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은 이제 무덤에 묻히기 위해서 그들의 대적들에 의해 모아질 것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언급하는 놉이란 곳은 카이로에서 남쪽으로 약 이십 킬로미터쯤 위치한 멤피스를 가리키는데 거기에 거대한 공동묘지와 왕들의 무덤인 피라미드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을 잃은 그들의 은은 아무도 갖거나 쓰지 못한 채 버려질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는 날이 이미 닥쳤음을 반복하며 강조하는데 호세아는 그날을 형벌의 날, 보응의 날이라는 강한 어조로 묘사합니다. 칠 절에서 구 절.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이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는 날이 이미 닥쳤음을 반복하며 강조하는데 오다라는 뜻의 동사를 완료형으로 사용해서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 팔 절은 선지자에 대한 이스라엘의 태도를 드러내는데 백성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이 어리석거나 미쳤다고 치부하며 그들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에게 하는 경멸스러운 반응을 인용한 것 같습니다. 자신이 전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무시하며 거부하는 이스라엘에게 호세아는 너희의 죄악이 많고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적개심, 칠 절에서는 원한이라고 번역되었습니다. 적개심이 크기 때문이라고 대답하며 그들에게 예정된 하나님의 진노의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팔 절은 번역상 논란이 많은 구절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번역들이 있는데 전통적으로 선지자들, 예언자들을 파수꾼에 비유한 것으로 볼 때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팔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예언자는 나의 하나님을 위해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었지만 그가 가는 모든 길에 덫이 놓여 있었고 하나님의 집에서조차도 예언자에게 증오를 품었다.
이처럼 구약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백성에게 미리 알림으로써 그 재앙을 피할 길을 주는 파수꾼과 같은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에 호세아는 참 선지자를 통한 여호와의 경고를 듣지 않고 오히려 선지자를 죽이려 한 당대의 세대를 가리켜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하다라고 책망합니다. 이것은 사사기 십구 장 이십 장에 기록된 사건을 언급하는 것인데, 사사시대의 어떤 레위인이 간음한 자기 첩을 데려오는 도중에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에서 유숙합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자기를 겁탈하려는 기브아의 폭도들에게 그 레위인은 자기 대신 첩을 내주고 밤새 능욕당해, 능욕당해 죽은 첩을 열두 토막 내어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보냈습니다. 급기야 이 사태의 진상을 조사하겠다는 명분으로 시작된 전쟁이 베냐민 지파를 사라지게 할 정도의 참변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 이 사건의 내용입니다. 지금 호세아는 그 사건을 인용하면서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라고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이스라엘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자기가 세상에서 누리는 소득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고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하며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얻은 온갖 소득과 안락을 자신의 교육 수준이나 직업이나 인맥이나 회사 같은 것이 준 것으로 여기고 기뻐할 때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받아 누리면서 간음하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해야 할 초막절 절기에 바알에게 제사하며 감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감사는 받은 것을 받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받았다고 하나님께 고백해드림으로 오늘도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